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11월 29일 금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11월에 이제 마지막 거래일이죠. 그리고 금요일이고요. 우리 시장은 오늘 참 우울한 그런 날이었습니다. 미국 시장이 추수감사절 휴장으로 이어서 쉬었기 때문에 뉴욕 시장 영향을 영향 없이 시작한 우리 시장이었는데, 어제 이제 단행된 금리 인하의 여파가 오늘 우리 시장을 아주 매섭게 때렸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 마이너스 0.3% 정도 밀리면서 시작을 했지만 오늘 그게 최고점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장중에 일본의 CPI, 그 중에서 코어 CPI가 높게 나오자 일본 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할 거다, 이제 이런 걱정이 퍼지면서, 그렇지 않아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일주일 내내 엔화가 야금야금 강해졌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급기야는 오늘 장중에 달러당 150엔을 잠깐 깼었어요. 그래서 끝나기는 150, 조금 전에 150.05 이 정도 보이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하면서 지수 하락이 더 급격하게 늘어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였고, 중간에 다소 좀 이렇게 진정되는가 하는 그 느낌도 있었지만 결국은 종가 부분에 다시 이제 주저앉아 버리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결국 외국인들이 판 거죠, 종가에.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총 7,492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이 486억을 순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개인이 5,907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코스피 지수는 2,500 밑으로 훌쩍 떨어지면서 2,455.91포인트. 그래서 어제보다 무려 1.95%, 2% 가까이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닥도 약보합권에 출발을 했지만 그 이후에 그대로 제대로 된 저항 한 번 없이 밀리면서 지속적으로 장이 끝날 때까지 하락폭이 커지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1,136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이 100억을 순매수했고, 개인이 1,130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지수는 678.19포인트, 어제보다 2.33% 더 하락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또 뭐 기술적으로는 지금 뭐 얘기할 게 없죠. 양시장 모두 그 어떤 이유로도 지금 뭐 상승 전환에 대한 기대는 당분간 접는다. 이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뭐 반등 이외에는 없다. 예. 환율은 뭐 이건 이제 제가 시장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예, 죽어라고 요새 환율 방어를 하고 있죠. 예. 꽤 됐습니다. 환율 방어 한 지가. 그래서 이 시간 현재 1394원 90전? 1394원 90전. 예, 조금 1395원 20전, 70전 올랐습니다. 근데 이거 지금 뭐 1조 가까이 외국인들이 팔았는데 그 환율 이것밖에 안 변동되는 거 보면은 이제 뭐 다 알죠. 이게 지금 죽으라고 방어를 하고 있다. 벌써 일주일 10일 가까이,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에 대한 움직임 보면 오늘 뭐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외국인 기관 뭐 동시에 다 팔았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이 세 개 다. 그래서 뭐 기타 법인인 삼성전자는 600억이 넘게 샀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1300억이나 300원이나 밀리면서 오늘 또 하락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뭐 삼성바이오는 기관은 좀 사고 외국인은 팔고, 현대차는 외국인 36억 산데 기관이 51억 팔았고, 예, 기아는 외국인이 180억 팔았는데 기관이 46억 샀고, 특이한 건 이제 네이버가 뭐 이거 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네이버가 외국인 415억 샀고 기관도 214억 샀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 보면 오늘 이제 알테오젠만 외국인이 28억 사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HLB, 리가켐바이오 전부 팔았습니다. 특히 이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HLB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매도한, 예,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 섹터별로 보면 뭐 오늘 섹터 얘기할 게 별로 없는데 그래도 보면 그 인터넷 플랫폼, 뭐 네이버 카카오죠. 이게 좀 올랐는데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인터넷 플랫폼에 AI 기능을 이제 탑재하는 거에 대한 기대. 물론 이제 카나나 뭐 이런 거가 경쟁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는 나오지만 이건 어차피 뭐 시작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 봤을 때 AI를 뭔가 탑재해서 쉽게 확산시킬 수 있는 거는 역시 이제 네이버나 카카오밖에 없다고 이제 보는 것 같아요. 외국인들도 사고 뭐 이런 거 보니까. 그 다음에 뭐 이제 출산장려 관련된 유아용품 뭐 이런 것들, 이거는 뭐 중국에서 이제 하도 품질이 나빠갖고 중국 사람들이 우리 거 산다 뭐 이런 얘기로 해서 조금 올리고, 나머지들은 뭐 눈에 띌 만한 움직임이 없고 개별적으로, 예, 장이 끝날 쪽으로 이제 가면서 그래도 예컨대 뭐 전력기기 중에서 변압기라든지 뭐 이런 쪽은 조금 이제 살아나는 그 흐름 때문에 그렇죠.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뭐 금리 인하의 충격을 오늘 받은 그런 날이다, 이렇게 정의될 수 있겠습니다. 시장 얘기 좀 하죠. 어제 이제 기습적으로, 이런 표현이 맞죠. 왜냐면 뭐 두 달 연속해서 그렇게 금리를 내릴 거라고 생각을 안 했잖아요. 그런데 기습적으로 일단 연속해서 우리나라가 이제 기준금리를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에 따른 후폭풍이 나타나기 시작을 한 거죠. 근데 어제 제가 아예 그냥 단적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번 금리 인하는 이건 경제 살리는 것도 아니고 증시 살리기도 아니다. 경제 살리기나 증시 살리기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제가 잘라서 아예 딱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이제 우리가 우리나라 같은데 수출해서 돈을 벌고 또 내수가 돌고 이 양쪽이 동시에 다 이렇게 잘 돌아가면 그게 최고죠. 근데 지금 수출이 안 되고 앞으로도 더 안 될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내수도 나빴는데 내수는 우리 의지대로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여백이 있으니까 내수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우리 현 정부의 특징이 뭐냐면 느려터졌어요. 다 얘기하는데도 안 해요. 그러다가 이게 깔딱 넘어가면 그때, 그러니까 이게 효과도 없고 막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저께 그 정도 금리 25bp 내려가지고 그 지급이자가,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은행에 내는 지급이자가 적기 때문에 그 지급이자 줄은 만큼 소비로 돌아간다. 이거는 진짜 너무 웃기는 거예요. 이걸 기대 안 되는 거예요. 그거보다 이런 때의 소비 진작은 즉각적으로 소비자한테 돈이 돌아가야 돼요. 그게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외국에서도 이런 거를 많이 쓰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마중물 역할을 하고 기름칠을 하는 거예요. 내수를 돌리기 위해서 지금 빡빡하게 접해 있으니까. 그런데 어쨌든 간 뭐 이제 한참 시간이 지나면 뭐 그것도 돌아온다 뭐 그렇게 얘기하면 할 말은 없지만, 어제 이제 금리 인하 발표와 함께 또 발표된 게 있죠. 어제 잠깐 말씀, 우리나라 그 예상 성장률이 발표가 됐어요. 근데 이제 우리 되게 생소한 거를 들었어요. 1%대 성장률이라는 거를 우리가 들어본 적이 없잖아요. 저도 이제 1954년생인데 잘 못 들어봤어요.
그 자료가 없어서 잘 못 찾았는데 이승만 대통령 때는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가 기억하는 날 한 1%대 성장이라는 거는 들어보질 못했다는 거예요. 예, 굉장히 생소하고 낯설고 막 그래요. 그래서 보니까 1960년대에 우리나라가 60년대 이후에 마이너스 성장을 보였던 게 딱 세 번 있어요. 세 번. 한 번이 뭐냐면 1980년도 그 오일 쇼크 때, 예, 그때 이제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성장을 했고, 그 다음에 잘 아시는 이제 1998년 우리가 이제 IMF 사태라고 부르는 외환위기 때 마이너스 5.1% 성장을 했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겪었던 마스크 쓰고 다니던 2020년 코로나19 이때 마이너스 0.7% 성장을 한 거예요. 이렇게 딱 세 번이에요. 그러고는 없어요. 그러고는 마이너스 성장을 할 때가. 그리고 1960년대 평균 성장률이 9.5%, 70년대는 10.5%, 80년대는 8.8%. 우리가 이제 그런 세대를 쭉 살아왔잖아요. 물론 뭐 계속 그렇게 갈 수는 없는 거지만 1990년대에는 평균이 7.3%. 예. 2000년대에는 평균이 4.9%. 근데 2010년대 평균이 3.3%인데 작년에 얼마인가요? 2.6%, 1.4%인가요? 예. 그리고 이제 어제 한은이 발표한 게 2024년에, 그러니까 올해 2.4%인데 2.2% 생각한다, 뭐 이 정도로 이제 줄여서 나왔잖아요. 그런데 더 이제 기가 막힌 건 그 이후예요. 2025년에 1.9, 2026년도 1.9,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분들은 진짜 한 번도 느껴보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2% 밑으로 떨어지면 이거는 성장이 아니에요. 성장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굉장히 강한 디플레이션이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물가가 잘 안 오르는 이유가 뭐냐면 불경기를 안 올리는 거예요. 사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 정도로 이제 간. 그러니까 어쩌다 이 모양이 됐는지 참 진짜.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어제 이제 동시에 딸려 나왔으니까 우리는 앞으로 성장을 이렇게 본다라는 거를 이제 1%대 성장을 만천하에 고백한 거잖아요. <laughs> 어제 고백을 했으니까 그거를 딱 듣고 외국인들이 이걸 안 팔면 그 외국인이 이상한 거죠. 오히려. 당연히 뭐 오늘은 그 매를 이제 세게 맞아야죠. 물론 이제 지나면서 조금 약해질 수는 있지만 뭐 그렇다. 거기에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본을 계속 우리가 주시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일본이 금리 인상 가능성이 이제 높아졌잖아요. 오늘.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달러당 150원대까지 이제 내려왔어요. 그럼 보면은 지금 그 한 7, 8일 전서부터 시작해갖고 이게 일본 그 엔화가 은근슬쩍 강해지고 있어요. 예, 환율이 내려오면서. 그러니까 뭘 걱정하냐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세계의 돈들이 엔화 쪽으로 가잖아요. 그거를 이제 우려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는 더 빠지죠. 그러지 않아도 어제 이제 그 금리 인하하면서 성장률 발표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한번 맞아야 되는데 오늘 이제 그것까지 더해지면서 세게 맞았어요. 그런데 이제 뭐 뉴스도 그렇고 뭐 이렇게 좀 보니까 유튜브도 보고 그러니까 뭐 일각에서는 이 작금의 어려운 상황, 그러니까 뭐냐면 수출 막히고 점점 앞이 안 보이고, 근데 내수도 이렇게 어렵고 뭐 이게 모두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 그나마 그래도 내수라도 살리기 위해서 한은 총재가 참다 참다 못해서 무슨 구국의 결단을 했다 막 이런 거 비슷하게 보도가 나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laughs> 구국의 결단, 정말 그럴까? 이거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정말 그럴까? 제가 말씀드린 이번 조치는 증시도 못 살려요. 내수도 못 살려요. 근데 왜 했을까? 왜 연속해서 했을까? 그러니까 어제 자세히 말씀드렸어요. 왜 못 살리는지. 그거는 이제 뭐 더 말씀 안 드려도 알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냐면 이게 외날개로 날아가, 이게 양날개로 날아가야 돼. 하나는 수출, 하나는 내수. 이게 제일 잘 되는 거예요. 근데 수출이 안 돼. 이게 트럼프 나타나서 더 힘들어. 그러니까 이제 이 날개도 내수도 이제 비실되니까 금리를 내려서 이거라도 막 세게 해서 외날개로라도 가자 이런 얘기인데, 이런 구국의 결단을 한은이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외날개로 얼마나 날 수 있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론 이것도 안 해서 떨어진 것보단 낫겠지만, 그런데 이제 이 대목에서, 요 대목에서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니까 조금 합리적인 의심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 의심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미 이 빠른 데서는 벌써 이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 금리 인하의 준비는 어저께 하는 뭐 금통위를 열어가지고 거기서 딱 했는데 부총재가 반대했잖아요. 부총재는 소수 의견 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뭐 딱 정해서 이거 인하하자는 사람이 많으니까 인하합니다. 이렇게 된 게 아니라는 거죠. 이 준비가 이미 사전에 됐다. 증거 하나. 강달러가 계속됐어요. 트럼프가 이제 당선자가 되면서 정책 발표하고 해서 강달러가 계속되는데도 우리는 계속해서 1,400원 밑으로 환율 방어를 하면서 개입한 흔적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만 개입한 흔적. 이거는 뭐 10월부터 이미 시작해서 한 거잖아요. 우리 외환보유가, 우리 이제 외환보유가 많으니까 뭐 옛날 IMF 사태처럼 이제 완전히 펑크나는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 돈은 잘 써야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되느냐. 외국인이 자꾸 나가죠. 외국인이 이제 팔고 나가면 환율 방어하는데도 우리가 한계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무조건 1,400원 밑으로, 오늘 같은 날도 무조건 1,400원 밑으로. 아니, 오늘 같은 날 그랬으면 당연히 1,400원 위로 가야 되는데, 그럼 왜 이걸 이렇게 했을까? 막 이렇게 개입해서 보이게 보이지 않게 개입해서 왜 1,400원 밑으로 내려야 했을까? 이게 금리 인하한 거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소리는 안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미 한 열흘 전서부터 사전 준비를 하면서 1,400원 밑으로 눌러왔어요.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해도 이게 못 튀어오르게. 예. 그래서 오늘은 놔둘 줄 알았더니 오늘까지. 예. 왜냐면 오늘도 이제 거봐 니네 금리 인하해서 이렇게 됐잖아. 이제 뭐 이럴까봐 뭐 그랬는지. 그 다음에 증거 두 번째. 어제가 둔촌 주공 입주일이에요. 여러분, 이게 우리나라는 부동산 이거 굉장히 돈 생기면 금리 인하해서 여백에 돈 생기면 부동산으로 가죠. 거기부터 가죠. 내수가 아니라. 그러니까 내수밖에 쓸 수 없는 돈을 줘야 돼요. 적더라도. 그러니까 뭐 쿠폰 이런 거 해서 뭐 3개월 내에 안 쓰면 꽝 되고 막 이런 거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게 직접적으로 그리고 이제 어제도 뭐 댓글 다는데 뭐 재벌 회장이나 뭐 그 금방 태어난 애도 다 똑같은 돈을 주면 어떡하냐. 근데 그건 모르시는 말씀이에요. 예, 공부 좀 더 하셔야 돼. 그런 얘기 아니에요. 그거는 상당히, 예, 왜냐하면 이거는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니에요. 내수를 위해서 기름을 치는 거예요. 이게 돌리기 위해서. 그런 거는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뭐 카드 쿠폰을 뭐 잘 사는 사람은 안 주고 못 사는 사람은 준다, 이런 거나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그거는 틀린 말입니다. 그런 댓글 달지 마시고, 그런 댓글 달았다가 또 딴 분들한테 핑잔 듣지 마시고, 그러세요. 그래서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둔촌주공을 못 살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자, 입주자가 있는데 잔금을 못 치러요. 그 대출이 안 돼. 근데 기가 막힌 게 3, 4일 전부터 은행 대출금리가 떨어졌어.
아니, 기준금리 안 내렸는데 걔가 먼저 떨어져. 그리고 어제부터 대출이 돼서 상당히 많이 거기 입주를 하면 어떤 문제가 되느냐. 건설사가 bankrupt이 안 돼. 건설사는 입주가 종료가 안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건설사가 돈을 벌려면 살려면 입주가 종료돼야 돼. 근데 건설사가 죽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PF가 터져요. 근데 이 PF라는 게 막 연결되기 때문에 하나 터지면 줄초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엄청난 금융 시스템 붕괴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형 정부 입장에서 우리 때 이런 시스템 붕괴 나오면 아니까 무조건 막아라 라고 했다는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다. 이거 한다가 아닙니다. 제가 무슨 첩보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시장에 40몇 년, 50년 가까이 있던 사람으로서 딱 해서 느낌이 딱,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드린 이거 증시도 못 살리고 내수도 못 살리는데 이거 왜 쓸까? 그런데 이제 이런 흔적들이 있으니까, 아, 이건 나중에 청문회 감이야. 어쨌든 간, 뭐 한참 후에 밝혀지겠지만 이건 이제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참 답답하지, 답답해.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그러니까 국민들을 너무 바보로 하는 거예요. 다 알아요. 제가 알 정도면 웬만한 그 금융 지식이나 경제 지식 경험 있는 분들은 이미 다 꿰고 있어요. 이거를. 응? 네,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차피 내수 진작을 위해서 뭘 하려면 사이드 이펙트, 부작용이 나와요. 우리가 IMF 때 IMF 끝나고 어떻게 뭐 1년 몇 개월 만에 IMF 졸업하고 그랬어요. 여러분, 뭐예요? 내수잖아요, 내수. 그때 DJ 어떻게 했어요? 길 가는 사람 붙들고 막 크레딧 카드 막 10개씩 막 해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화폐 유통 속도가 빨라지면서 내수가 돌았잖아요. 그래서 나온 거잖아요. 그 후에 그 병폐가, 후유증이 그 뒤로도 굉장히 오래 갔잖아요. 막 그렇게 해서 뭐 파산하는 개인서부터 시작해서 하지만 그게 사이드 이펙트, 부작용을 때문에 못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거를 보고 이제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과거의 전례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수를 살리려면 그 정도 해갖고는 택도 없다. 택도 없다. 그런데 이상하다. 그런 생각이어서 이제 말씀드렸어요. 정말 이게 만약에 정말이라면 정말 우리 짐 싸갖고 전부 미장 가야죠. 국장 <laughs> 이거 여기서 이거 하겠어요? 근데 뭐 이게 항상 장이 떨어지고 어려울 때는 앞이 꽉 막히고 답답한 것 같지만 또 그렇지도 않아요. 또 지나고 보면 어차피 여기서는 뭐 돈 놓고 돈 먹는 판이잖아요. 그런데 이 외국인들이 이 좋은 판을 그냥 놔둘 리가 없죠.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외국인과 맞서갖고 이상한 거 하면 안 돼요. 걔네들 하는 거 보고 있다가 그거를 딱 해야 돼요. 그래도 오늘도 보면 경쟁력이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섹터들은 떠오르잖아요. 버티잖아요. 경쟁력이 있는 애들은 버틴다고요. 그건 뭐냐면 뭐 트럼프가 뭘 하건 뭐 하건 나갈 수 있다. 얘네들은 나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다는 거를 뭐 오늘 주가 빠졌나 뭔 얘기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합리적인 생각, 의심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볼 필요가 있다. 뭐 그런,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렇습니다. 금요일인데 참 우울하지만 그래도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항상 그렇지만. 근데 그냥 무책임하게 위기가 기회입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 꽉 막힌 건 아니죠. 예. 오늘 뭐 금요일인데 슬콘생에 제가 뭐 하나 올렸는데 뭐 들어보시라고도 못하겠습니다. 뭐 그냥 <laughs> 알아서 하십시오. 그래서 주말 동안 좀 잘 마음 좀 다스리시고, 끝이 아닙니다. 또 이게 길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이렇게 가는 거구나. 금리 인하는 이 정도 생각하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큰 흐름이 깨트려지지 않는 것들이 어떤 게 있나 한번 공부해 보시고, 예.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월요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빨간 셔츠 효력이 월요일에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